양말을 신고 맨발 걷기를 해도 될까? 안녕하세요. 앤드류김입니다. 맨발 걷기의 주된 목적 중 하나는 지구로부터의 자연적인 전기를 받아들이는 것, 즉 접지입니다. 이 접지 현상은 우리의 몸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는 우리 몸의 전기적 균형을 회복하고 염증을 줄이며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는 등 많은 건강 이점을 가져옵니다. 그러나 양말을 신고 맨발 걷기를 하면 이러한 접지 효과를 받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양말은 접지 효과를 방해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양말은 피부와 지면 사이에 물리적인 장벽을 형성하므로 전기적인 접촉을 방해합니다. 따라서 맨발 걷기를 할 때는 양말을 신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양말을 신고 맨발 걷기를 하는 것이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양말을 신고 걷는 것은 발에 대한 충격을 줄이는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경우에도 가능하면 얇은 양말을 선택하고 가능하면 천연 소재의 양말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양말을 신고 맨발 걷기를 하는 경우에도 가능한 지면과의 접촉을 최대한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 위해 가능하면 맨발로 걷는 것처럼 발바닥 전체를 지면에 닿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떤 방법을 선택하든지 간에 안전을 우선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맨발로 걷는 것이 좋을 수는 있지만 불쾌한 환경이나 위험한 환경에서는 적절한 신발을 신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따라서 양말을 신고 걷는 것이 더 안전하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양말을 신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처럼 맨발 걷기는 많은 건강 이점을 가져올 수 있지만 이를 위해 양말을 신지 않고 접지 효과를 최대한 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안전을 위해 양말을 신는 것이 필요하다면 가능한 얇고 천연 소재의 양말을 선택하고 발바닥 전체를 지면에 닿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맨발 걷기의 건강 이점을 최대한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